저 여자가 누구? 아, 정의의 그런 건가?
여신 뭐 이런 건가?
근데 법을 심판하는 여신 그런 거 아니야?
남성인가?
해해 갤러리.
에에 갤러리 아니야, 그럼?
에에? <laughs> 좀 이상한데?
이름 왜 이래?
예쁘다.
아, 그랑.
뭔가 스위스 그 양식이 진짜 좀 특이한 것 같아. 뭔가 네덜란드스럽기도 하고 묘해.
응.
Δεν είναι ιδιαίτερα βαριά.
신랑.
음.
이거 너무 예뻐. 날씨가 좋았으면 더 예뻤을 텐데. 지금 뭔가 애매해.
그거 아쉽다. 흐려가지고.
고드름인가? 귀엽다. 시내 구경 후딱 하고 베른으로 넘어가자.
그래.
짠!
신기하다. 어디 놀이방도 있어, 기차 안에. 안개 껴서 하나도 안 보여.
그게
베른 가는 중.
가는 중.
여기 어제 우리 걸었던 데다.
그러네. 어제 빡셌는데. 10km 걸었잖아.
<laughs> 꼭 내가 찍으면 산이 사라지더라. <laughs> 일단 배고프니까 밥을 먹으러 가야 해. 트램 베른에서의 첫 식사. 어때, 맛있어?
되게 맛있어. 특히 고추 이거 빨간 게 맛있어.
아, 뭔가 몽블랑 같은 케이크를 먹고 싶은데 다 레몬 케이크 이런 거밖에 없네?
이거 되게 이런 모양이 되게 귀엽다. 이거 사람 모양으로 한 거야.
아, 진짜? 그러네.
이거 이러고 지금 목도리 메고 눈사람 모양.
귀여워.
얘는 뚜껑을 닫고 있는 애야. 이거 다 상황극이 있는 아이들이야.
귀엽다.
그리고 얘 웃긴 게 그릇 깨고 있다?
<laughs> 그리고 계속 놀란 게 너무 귀여워.
얘는 괜찮아! 이러고 얘는 와 깨버렸어 이러고 있어.
아, 쟤네 또 사탕을 다 떨어뜨렸어.
아 귀여워. 쟤는 사다리 올라가고 있다.
귀여워. 사람들 스케이트 타는 거 행복해 보인다.
행복하시나요?
너무 예쁘다.
까눌레.
그 당근 케이크도 너무 귀여워.
까눌레에다가 씌워놓은 것 같아. 들어가 볼까?
맛있겠다. 좋아? 아, 진짜 맛있게 생겼다.
이거 그거.
저 시계 움직이는 거 보고 싶은데.
그러니까.
근데 뭔가 정각에 제가 뭔가 공연을 할 것 같아. 지나가기라도 해야겠어.
통. 이거 같다, 배달의 민족.
아니 진짜 공원 여기 꼭 봐야 되는 곳이라서 온 건데 우울하긴 한데 전망은 꽤 좋은 곳인데? 쫑쫑쫑쫑쫑 걸어가고 있어. 카푸치노. View가 진짜 좋다 여기. 날씨 좋을 때 오면 진짜 끝내줄 것 같아.
자꾸 멍 때리게 되네? 약이 있으니까? 계산 안 해서 하는 건가? 역시 저녁이 예뻐.
예쁘다. 저녁이 진짜 예쁘다. 저기까지 분위기가. 동물 친구들. 귀엽다. 오, 잘 나오는데?
오.
멋있다. 아니, 너무한 거 아니야?
야, 우리는 뭐야?
우리는 초대받지 못한 손님이라서 들어가지 못해. 저기도 보면은 쟤네 초대 못 받아서 저기 막혀있다? 나도 끼워줘!
아, 맵인가?
뭔가 독특한 거다. 저 에어팟이야, 설마? 에어팟을 타고 날아가는 천사들인데?
에. 어, 진짜?
신기하다.
뭐야? 갑자기요? 여기서요? 왜 여기서 에어팟이 나와?
아, 귀여워.
백조 너무 꿀잼이야.
아니, 오리 궁둥이 봐. 너무 귀여워. 오리 엉덩이 봐. 진짜 귀여워. 어머, 너무 귀엽다. 백조도 짱 많아.
죽은 줄 알았나 봐. 그래, 내가 부시럭거리면 온다 이제.
얘네 속세에 찌든 애들이야.
봐봐. 언니 카메라 여기 봐줘. 부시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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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시럭.
고개 갸우뚱거려.
오, 진짜 부시럭 부시럭. 아, 나 이 쟤 그 계란 후라이 같지? 너무 귀여워. 저 머리도 웃기긴 한데 저 뭔가 얘네 퍼진 게
아니, 물이 진짜 깨끗하다.
초록색으로 보여. 투명해가지고.
어떻게 이런 도시에 있는 강물이 이렇게 깨끗하지? 신기해.
한강은 저런. 근데 심지어 얘는 비온 상태잖아. 근데 이렇게 파랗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.
그러네. 물 계속 챕챕챕챕 먹네.
쟤는 자기 뒤에 털 정리하는 척 자고 있는데?
귀여워.
<laughs> 쟤네 갑자기 그 급발진해가지고 저런 이유는 뭐야?
글쎄. 그냥 하고 싶어서?
자는 건가?